무려 칠 년 만에 첫 가족여행을 떠납니다. 저는 해외에 나오면 꼭 피트니스에 가봐요. 운동을 한 시간 반 했어. 여행이 뭐 별거 있나요? 내가 좋아하는 거 하면 되지. 이걸 마시려고 오늘 하루 종일 산 것 같아요.
와, 우와, 짱,
아빠는 체크인 중.
<laughs>
<laughs>
싫어. 엄마 안
아, 이렇게 지치네요. 아, 엄마 영양제 좀 챙겨올 걸. 저희는 지금 빈펄 리조트에 체크인하러 왔어요. 저희가 알바 리조트 삼 박, 빈펄 리조트, 빈펄 리조트 이 박 예약을 했는데, 아, 리조트를 한번 옮기려고 하니까 다시 짐을 다 싸야 돼. 그래서 아침부터 짐 싸느라고 너무 고군분투를 했더니 벌써 힘이 다 빠졌어. 다양하게 놀고 싶어가지고 리조트를 중간에 한번 바꾸기로 했는데, 아, 이게 짐 싸는 게 보통 일이 아니네, 이게. 아, 그리고 여기서 와, 와가지고 운동을 너무 열심히 했나봐. 근육통이 <laughs> 평소에도 없던 근육통이 왜, 왜 여기서 오는 거야, 얼탱이 빠지게. 여러분, 오늘 일월 일일이에요.
맞아요.
자, 정유린 이십다섯 살, 정문 일곱 살 된 소감을 얘기해봅시다.
저는 누나예요. 요리를 아주 싫어하죠.
<laughs> 부산 헤어살롱이 있네.
아니 마지막 날에 조금 늦게 나와서 그 마사지 받고 시내에서 놀다가 저녁 먹고 가도 되겠다.
어. 응. 들어가, 유리 먼저 들어가.
너 육십 분 할 거야? 구십 분 할 거야?
이게 기존금액?
음.
오늘 무려 삼십 퍼센트를 할인한다고?
오케이. 그럼 뭐.
어, 왜 말고? 이건 또 왜?
엄마, 시원해? 정이 시원해? <laughs> 시원한가 봐.
엄마 나는 시원해.
<laughs> 어, 너 되게 좋아한다, 정율. 나도 아빠 닮았다. <laughs>
이거 팁은 얼마나 드리면 돼요, 저희?
어, 저 지금 자, 자, 자율이어가지고.
기준을 몰라서. 안 돼.
여기가 우리 방이야?
응. 짜잔. 화장실이 하나 있고.
얘들아 신발 신어. 우리 다시 방 옮겨야 돼.
자, 이게 저희의
또?
음.
방이에요.
아, 싫어.
짜잔! 왜 이렇게 조그만데 예약했어? <laughs> 이 정도면 그냥 신혼부부가 친구 두 명이 와서 자는데 예약한 거 아니야, 오빠?
이 정도, 이 정도 작을 줄 몰랐지.
아니 도대체.
진짜 조그마하네.
사실 제가 지금 방금 룸 컨디션을 보고 좀 빡-, 빡쳤어요.
맞아요.
당황스러운 거예요. 그래가지고 호텔 리셉션에 전화해가지고 이 인원이 지금 쓸 수 있는 방이 아니다.
나는
더 bigger한, 더 큰 방으로 좀 알아봐 줄 수 없냐. 큰 방으로 스위치할 수 없냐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다행히 호텔에서 알아봐 줘가지고 좀 큰 방으로 옮기기로 했어요.
안녕. 알아? 맞아. <laughs>
너무 다행이에요. 오늘 일월 일일이거든요.
완전.
한창 핫한 시즌이라서 방이 없을 수도 있는데 대신에 한 하루 이, 이틀 밤 동안 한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더 추가로 지불하기로 했지만 그걸 추가로 지불하고 더 큰 방에 자는 게 낫지 저는 이틀 동안 여기서 생활하지 못할 것 같아요. 이 호텔 친구들이 일을 잘해주는 것 같아요.
아빠를 봐야지.
메인 풀에서 뭔가 뭐가 많아 하네. 아, 아니 너무 차가워. 드디어 방을 바꿨어요.
두 시간 걸렸어.
룸 컨디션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크기는 한 세 배 정도 큰 것 같고 여기에 bedroom이 하나 더 있고 샤워실도 엄청 넓다.
빨리 한번 가볼까?
그냥 먹어줘. 하는 거는 아! 누나 누나가 빨간색이야.
오 어지러워. 오 어지러워. 야야야.
Để ba coi vali đã, để coi vali coi có có có.
안녕.
잘 타는 거 봐봐. 너 어디 앉을래? 거기?
밥 먹어서 기분이 좋아졌어.
여기 아빠나 봐.
오.
어, 꾸꾸락도 있다.
와, 호랑이 크다.
네?
호랑이가 야, 저기 안에도 하나 있네.
어디?
저기 안에.
야, 사자!
사자가 아니라 호랑이잖아.
야, 호랑이! 나 몸이다! 왜? 맞아. 나한테 응가 살려야지.
인간을 왜 싸?
아, 귀여워. 아니, 엉덩이에 뭐가 달렸길래 저렇게 빨간 걸까? 뭐지 저게?
가자.
항문질환 아니야? <laughs> 와, 코뿔소.
봄이도 일로 와봐. 아빠가 들어 보여줄게.
아빠, 세 개나 있네.
어, 신기해.
아, 나도.
나눠서, 나눠서 줘야 돼.
이거 벗겨줘?
안 돼, 안 돼. 하나만. 그럼 아예 안, 안 사줄 거야.
자.
<laughs>
네, 크록스 같은 거 파네.
들고 와서 들고 와서 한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결국에 보마 이거 집에 가자마자 재활용통에 들어가게 될 거야. 크록스, 크록스 봄이야. 이게 마음에 들어?
이십만 동이면 반값에 사야 돼.
이십만 동이면은 얼마야?
만, 만 원.
만 원이야?
근데 얘기했잖아요. 여기는 칠십 퍼센트는 깎고 가라고.
어. 하나 큰 거 사면 좋겠어.
어, 하나 큰 거 사야 되겠다. 십, 십팔. 어, 투, 투. 십, 십, 십.
<laughs>
어, 오케이. 아니야. 얘 거는 이십만 원.
삼만 원에 그래도 크록스 세 켤레를 샀어요.
내 옷인가?
어, 그러네? <laughs> 오빠 똑같이 생겼네, 오빠 옷이랑? 어?
몽클레어 짜.
<laughs>
유리는 마사지 할 때 어디가 제일 시원해? 저희가 제일 시원해.
아빠, 이거 매워 안 매워?
드디어 아빠가 짐을 싸고 있어요. 기분이 좋으신가 봐요?
예, 예.
아, 엄마 빨리 집에 가서 그냥 자고 싶어.
열차가 곧 도착합니다.